여기 배 있는데 새까만 게 위에 있으면 써서 못 먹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칫솔로 이렇게 씻으면 깨끗하게 잘 씻기고 좋아요.
진짜요?
네. 그리고 이렇게 씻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물에 씻지 말고 키친타올 깔고 그렇게 회하면 회가 훨씬 맛있어요.
예.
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? 알아서 잘라내고 알아서
좋은 컷을 찾아갖고 하면 되겠다.
알아서 기다려줄게. 짜쓰기.
얘 놀러 온 게 아니고 낚시에 반해서 얘 산다 그래.
고등어는 이렇게 칫솔로 깨끗하게 피를 빼면 비린내가 덜 납니다.
아이고, 샀더라.
팍해라. <laughs> 됐어. 찍고 있어?
네.
고등어는 싱거우면 비린내가 많이 나니까 소금을 간간하게 치고요. 이렇게 해서 약간 말려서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네.
됐어요.
진짜요?
네.
이 갖고 왔어. 있어. 통째로 갖고 왔어.
기다려. 기다려줄게. 아우, 이쁜 거. <laughs>
오니까 얼마나 쳐다보고 안달을 하는지 한 딴 거.
됐어.
딱 해가 초밥 하나 딱 올려갖고,
유튜브 나갈 건데 편하게 앉아라.
그래가 요 와사비 있지?
네, 아, 당연하죠.
이렇게 딱 올려갖고.
자, 니네 이거 한 병 혼자 니 혼자 다 먹어.
냄새만 딱 어때요?
응.
자, 이거를 이렇게.
자, 이렇게 다
싸가지고.
형이 먼저 먹어야지 이거.
동현아, 동현아, 동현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제일 잘생긴 사람한테 먼저 주는 거 알지?
아이고,
제일 잘생긴 사람한테 먼저 주는 아, 그렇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?
그렇게 먹어 초밥을. 저녁은 이걸로 먹고 내일 또 뭐 그거.
예. 아유.